난방 그 이상의 난방, 가나실업의 근적외선 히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스튜디오를 싹 전체를 따뜻하게 해주니까 그게 아니라 근적외선입니다. 리모컨까지 있습니다. 틀어놓고 그냥 주무세요. 주무시면 따다단 하면서 바로 이렇게 새빨갛게 불이 올라옵니다. 엄청 빨개졌죠? 그냥 바로 예열 시간이 없습니다. 없는 피로 없는 피로 싹 다 풀릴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육 속까지 깊숙이 침투해주는 근적외선이기 때문에요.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I Sell Too 스마트 호스트 민혜정입니다. 와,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냥 난방기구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정말 난방 그 이상의 난방, 가나실업의 근적외선 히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저는 진짜 깜짝 놀랐던 게, 난방기구는 사실 저 되게 많이 했잖아요. 그냥 뭐 평범하고 뭐 보통 다 그냥 난방 되는 거? 그게 아니라 근적외선입니다. 저는 진짜 몸이 아프거나 피곤하거나 할 때 한의원 가서 늘 적외선을 쐬거든요. 그 빨간. 근데 우리 집에도 적외선 히터 한번 놔보세요. 진짜 좋은 게 깜짝 놀라지 마세요. 그냥 전원 한 번만 딱 누를게요. 엄청 빨개졌죠? 그냥 바로 예열 시간이 없습니다. 보통 히터는 뭐 가스를 넣거나 아니면 석유를 넣거나 그런 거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딱 전원 코드만 꽂아주시고 전원 버튼만 딱 눌러주시면 1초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그냥 따다단 하면서 바로 이렇게 새빨갛게 불이 올라옵니다. 적외선이 진짜 몸에 좋은 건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적외선 하면 일단 피부 깊숙이 침투하기 때문에 내 몸, 내 근육 뭉치거나 좀 힘들 때 적외선 많이 쐬러 가시잖아요. 뭐 마사지샵이나 한의원이나 이런 데 되게 많이 가시는데 그게 뭉친 거를 좀 풀어주고 이런 효과도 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많이 가는데 그냥 집에서 쐬고 계셔도 되는 거예요. 근적외선이니까. 보면 리모컨까지 있습니다. 너무 깔끔하죠? 되게 작죠? 정말 이렇게 스마트한 리모컨이 내 손 안에 쏙 들어오니까 집에서 보통 TV 보실 때 옆에 그냥 두고 리모컨으로 이렇게 딱딱 눌러주시면 돼요. 3m 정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누워서 앞에 난방기구 놓고 딱 리모컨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전원 버튼 있고요. 딱 끄면 바로 꺼져요. 근데 틀면 바로 이렇게. 그리고 온도 조절도 있습니다. 지금 이게 1단이에요. 더 빨개져요. 2단, 3단, 4단. 지금 보이세요? 엄청 빨개지죠? 이거를 내가 쐰다고 생각해보세요. 진짜 묵은 피로, 뭐 있는 피로 없는 피로 싹 다 풀릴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냥 따뜻함이 아니라 내 몸에 좋은 따뜻함이기 때문에 난방 그 이상의 난방이라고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거고요. 시간 조절까지 틀어놓고 그냥 주무세요. 주무시면 시간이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불도 1단, 2단, 3단, 4단, 시간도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이렇게 간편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혼자 쓸 수 없죠. 우리 가족들 다 있는데 어떻게 혼자만 써요. 그때 회전 버튼 싹 눌러주세요. 움직입니다. <gasps> 지금 너무 빛이 쫙 뿜어내는 게 눈부실 정도로 이 좋은 열이에요. 정말 적외선은요, 몸에 필요한 열이고요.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열이에요. 그래서 그냥 히터 쐬는 것보다도 훨씬 좋은 거고요. 느끼실 거예요. 이 빛이 세기가 다르다는 걸 진짜 느끼실 거예요. 지금 화면만 봐도 빨갛게 이렇게 쫙 무슨 오로라처럼 이렇게 빛나고 있어요. 이런 히터 보셨어요? 못 보셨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근적외선 히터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살짝 옆에만 그냥 이렇게 있었는데 벌써 따뜻해져요. 후끈후끈. 지금 제가 살짝 오프숄더를 입고 있는데도 춥지가 않아요. 너무 따뜻해요, 진짜. 그러니까 키도 이렇게 크고 그냥 그러면은 이렇게 앞쪽 위에만 좀 따뜻한 거 아닌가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게 살짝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위로도 올라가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아래로도 싹 내려가는 게 이렇게 아래도. 보통 이제 등이나 이런 데 많이 쓰시잖아요. 살짝 아래로 고개를 떨궜어요. 지금 고개를 떨구니까 앞쪽으로 돌려서 그냥 뭐 촬영이고 뭐고 그냥 이렇게 <laughs> 쐬고 싶어요. 정말 뜨끈뜨끈해져요. 그러니까 열이 이렇게 강하니까. 근데 지금 계속 틀고 있어요. 근데 뭐 냄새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보통 히터 틀고 있으면 그 기름 냄새인지 석유 냄새인지 이런 게 살짝 나잖아요. 타는 냄새도 나고 그런 게 전혀 없고요. 정말 안전한 게 밑에 안전 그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딱 넘어지면은 이게 바로 꺼져요. 그러니까 보통 그런 난방기구는 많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키가 높으니까 사실 애들이 움직이다가 탁 치면 그냥 쓰러지잖아요. 그럴 때 안전장치까지 되어 있으니까 정말 우리 가족을 생각하는, 건강을 생각하는 그런 난방기구가 바로 가나실업의 이 히터입니다.
지금 디자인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해요. 보통 너무 크거나 하면 좀 투박하진 않을까? 우리 집에 꽉 차진 않을까? 그렇게 걱정들 하시는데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넓지만 굉장히 날렵하고요. 세련됐습니다. 이렇게 쫙 길게 뻗어 있으니까 공간 차지 많지 않고요. 정말 슬림해요. 지금 제 손바닥 이 반 정도? 너무 슬림하게 나왔고요. 밑에 받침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딱 자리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정말 잡고 이렇게 흔드는 거 아닌 이상 정말 안전적으로 딱 고정이 되어 있는데, 정말 저는 저희 어머니께서 건강을 되게 많이 생각하세요. 우리 부모님들 연세 좀 있으시면 이제 건강 되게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이거 하나 딱 놔드리면 사우나 안 가셔도 되고요. 한의원 안 가셔도 되고요. 그냥 집에서 찜질하시면서 한숨 푹 주무시고 나시면 정말 몸이 싹 풀려요. 피로가 풀립니다. 그냥 그래서 이 따뜻하게만 해주는 게 아니라 너무 건강하게, 그리고 예열 없죠. 왜 보통 보일러도 틀면 요즘같이 지금 영하 10도 이상으로 막 뚝뚝뚝 떨어지는데 보일러 틀어도 왜 이렇게 안 따뜻해져요 요즘에? 근데 그냥 딱 틀면 바로 시작이 되니까 그냥 바로 빨개지죠. 그러니까 리모컨도 그냥 멀리서 그냥 딱 눌러주시면 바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회전까지 그냥 리모컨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따뜻해. <laughs> 지금 너무 따뜻한 이 기운이 스튜디오를 싹 전체를 따뜻하게 해주니까, 지금 저도 사실 수족냉증, 겨울 되면 여자들 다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정말 365일 이거는 적외선이기 때문에 그냥 난방기구가 아니라서요. 겨울은 물론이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진짜 4계절 내내 집에 두시고, 왜 겨울 지나면 히터나 이런 난방기구들은 베란다나 창고로 그냥 넣어놓잖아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거실에다 두시고 그냥 계속 계속 좀 피곤할 때, 좀 뭉친 것 같을 때 그때 그냥 거실에 계속 두고 사계절 내내 사용하시는 게 바로 가나실업의 이 근적외선 히터입니다. 너무 좋으시죠? 진짜 저희 부모님들 위해서 하나쯤 놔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근데 부모님뿐만 아니라 우리 공부하는 자녀들 맨날 뭉치고 어깨 딱딱해지고, 저도 승모근 딱딱해지고 뭉치고 그러는데 그런 거 없이 딱 이것만 하나 놔주세요. 그러면 정말 편안하게 우리 가족 모두 정말 편안하고 활기차게 상쾌하게 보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히터입니다. 난방기구가 아니었나 하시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난방 그 이상의 난방이에요. 정말. 우리 뭐 거실, 안방 이런 집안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내 몸까지, 내 근육 속까지 깊숙이 침투해주는 근적외선이기 때문에요. 정말 건강까지 챙겨보실 수 있는 그런 히터입니다. 이번 기회에요. 진짜 다른 거 뭐 2018년도에 운동해야지 뭐 해야지 이런 거 결심들 많으시죠? 몸부터 풀어주셔야죠. 가나실업의 근적외선 히터로 한번 해보시죠. 감사합니다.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I Sell Too 스마트 호스트 정유주입니다. 아이셀투에서는 늘 새롭고 생생한 정보들이 가득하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하기 바로 눌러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I Sell Too 스마트 호스트 최은주입니다. 아이셀투에서는 늘 새롭고 생생한 소식들이 가득가득하니까요. 많은 좋아요와 관심 부탁드립니다.